유월 십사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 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깨어있으라 그분은 반드시 오신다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우리 이 마가복음에서 중요한 종말에 가까운 그날을 계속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자, 그날에는 큰 환난이 있겠다 하는 것을 볼 때 더 이상 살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완전히 인간의 정이 떨어지는 날이 온다 하는 것이고, 그것 중에서 제일 영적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될 예배자들이 결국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므로 어느 면에서 보면 완전히 세상에 이 복의 통로가 막힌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런 것들이 그냥 말만 하면 사람들이 정말 그럴 리가 있을까 오해할, 그렇게 이해할까 봐 가끔은 역사 속에 나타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뭐 주후 칠십 년경에 로마의 디도 장군이 성전에 들어가서 이방인들이 막 휩쓸어 버리고 막 초토화시킨 것도 멸망에 가증한 것이 쓴 것이죠. 그리고 열심당에 의해서 아주 임명된 제사장 그 판니가 지성소에 와서 이렇게 분탕질을 한 것도 이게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선 거죠. 가리큘라 황제가 자신의 조각상을 성전에다 안치시키려고 한 시도들 보세요. 그게 다 바로 이 세상의 교만한 세력의 본질입니다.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겠다는 거예요. 그 사탄이 동일하게 지금도 있기 때문에 모양은 다르게 할 수 있어요.
모양은 천사처럼 나올 수도 있고, 모양은 어떤 면에서 영웅처럼 나올 수 있고, 모양은 그야말로 아주 더러운 돼지와 같은 모습으로 등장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 이십팔 절에 무화과나무 비유를 통하여 오늘 시세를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역사를 분별하고 시세를 분별하는 거, 오늘 이게 참 중요한 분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무화과나무 비유 속에는 무화과는 이 우긴 겨울을 지나서 건기일 때 여름에 시작하는 사월 달부터 이제 연한 잎과 더불어 파계라는 작은 열매를 쭉 맺으면서 네 번 더 맺고 마지막에 이제 본격적인 이 여름이 왔을 때 열매를 다 맺게 되는 것을 이제 우리 다른 본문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러면 아니, 봄이 왔으면 이제 여름이 오고, 여름이 오면 가을이 오고, 가을이 이제 지나면 겨울이 다가오는 것 너무 우리가 살아보면서 알면서 왜 무화과에 이 지금 파계란 열매가 맺기 시작하면서부터 조만간에 이게 종국적인 열매가 맺혀지는 때가 온다는 걸 모른다면 너무 어리석은 것이죠. 그래서 이십구 절에 이와 같이 그러면 거짓 선자가 등장하고 지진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이 있고 이런 것들이 그날이 가까웠음을 보고 무화과나무 열매로 알고 그렇게 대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역사가 쉬지 않고 흘러가듯이 하나님이 약속한 심판의 때는 점점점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 하는 것이에요. 출발은 한 시간 전에 했는데 그 사람이 계속 오고 있다면 지금쯤 도착할 때가 된 것이지, 오늘 그분이 한 시간 전에 출발해서 아직 안 왔다고 해서 출발을 안 한 게 아닙니다. 지금 내 인생의 세월이 흘러가는 것 자체가 내 인생의 종말을 계속해서 우리가 맞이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듯이 역사의 종말도 그렇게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주님께서 알파와 오메가 되신 이 계시록에 분명히 자기 시작과 마지막이 되셨다는 말씀 속에 이 시간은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하나님이 걷어가는 날이 있다. 이걸 잊지 말아라. 왜냐하면 창세기 때 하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면서 세상이 창조된 것처럼 오늘 여기 삼십일 절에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을 믿는 사람은 천국 가서도 하나님은 다른 얘기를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에 관해서는 성취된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끄덕이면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가서 찬양하는 모든 찬양은 그대로 살아서 시편의 노래로 여호와를 찬양할 날이 올 거예요. 그런 이 날, 소위 말하는 이 어떤 면에서 D-Day요, V-Day요, 승리의 날이요. 이제 이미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박해오는 이 날, 이 날은 삼십이 절에 결정적인 그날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천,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럼 아들도 모르는 예수님도 모르는 예수님이 하나님 맞냐라고 질문할지 모르지만 이것은 역할이 틀리고 사명이 틀리신 거예요. 하나님은 섭리요, 예수님은 창조자요, 성령님은 이것을 관리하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분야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할이고 하나님의 소속된 권한이세요. 마지막 그 시점에 대해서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이단이 와서 마지막 종말의 때를 얘기하면서 다 흰옷을 입고 산 위에 모여라, 아니면 또 나와 함께 저 태평양의 외딴 섬에 가서 기다리자, 다 허망하고 거짓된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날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는 거 하나 있고, 이 날을 모르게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삼십삼 절에 주의와 깨어있음이에요. 주목을 하고 깨어있음입니다. 주님을 향하여 눈을 떼지 마십시오. 주님과 함께 줄을 놓지 마십시오. 그렇게 이 집과 이 재물이 내 능력과 내 힘으로 얻었다 하면서 주님 떠나는 순간에 줄을 놓치고 격랑에 휩쓸려 갑니다. 마지막에는 교회를 토하여, 교회를 향하여 물을 토해내는 세속의 세력이 있다 그랬어요. 그 물에 많은 자들이 떠내려갈 수 있어요. 그럴 때 이 분명한 줄을 잡으셔야 돼요. 주의하여 깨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시간 이상 기도 가능합니까? 이건 생존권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서도 기도하며 시작하고, 말씀을 외우면서 시작하고, 저녁에 자기 전에도 하나님께 맡기고 시작하고, 가슴속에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얼굴이 코앞에 있는 것 같이 주님이 멀리 있지 않으셔야 깨어있을 수가 있는 것이지. 오늘 환난을 당할 때, 사업에 실패했을 때, 병이 있을 때 절박한 상황에 구하는 거 일 단계입니다. 너무 그런 단계는 하나님께서도 식상한 단계예요. 그거 구할 수밖에 없고 구해야 합니다마는 교제를 즐기십시오. 깨어서 역사의 때를 구하십시오. 오늘 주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설명하시잖아요. 어떤 각 사람, 어떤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종들에게 권한을 줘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한 것 같으니, 일을 맡겼는데 이게 청지기가, 문지기가 깨어있지 않고 졸고 있다. 그럼 도둑이 와서 다 열고 다 가져간다면 그 책임 누가 지겠습니까? 오늘 양떼를 지켜라, 아니면 가정을 지켜라. 오늘 일터에서, 오늘 주변에 미혹된 세상 속에 너는 빛으로 소금으로서의 사명의 이, 이 일을 지켜라 할 때 내가 그걸 잃어버리고 회사 생활하다 보니까 술집에 가는 건 자연스럽고 거기서 룸에 들어가서 음란한 짓 하는 것도 어느, 어느 순간에 보니까 사용하라 보면 이게 일관, 일반화돼 있으니 나도 굳이 여기서 튈 필요 없다. 그렇게 해서 넘어지고 하나님의 대열에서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깨어서 깨어서. 그래서 삼십오 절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에 일는지 닭 울 때 일는지 새벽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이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이 아니고 명령형이에요. 성령 충만하라 명령형이에요. 기도하라 명령형이에요. 자지 않게, 내가 자는 걸 보지 않게 하라 명령형이에요. 주인이 이걸 잘하면 상주지만 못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깨어있으라. 오늘도 깨어서 오늘 기도하셨습니까? 이 큐티 끝난 다음에 조용히 문을 닫고 방에 들어가서 한번 기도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보혈로 덮으소서, 말씀의 영을 더하옵소서, 내게 하늘의 새 방언을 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런 놀라운 깨어있어 주님과 날마다 어떤 상황에도 관계의 끈, 교제의 끈을 놓치지 않는 진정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그렇게 해서 종말을 맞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